나 게송으로 거듭 펴다. 이 시에 보현보살이 욕중성기이하사 성불위력하사 관찰시방하고 이설송언하사대 그때에 보현보살이 그 뜻을 거듭 펴려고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을 설하였습니다. 소설무변 중찰해를 비로자나 실엄정하시니 세존 경계 부사이여 지혜신통 영여시로다. 말한 바 끝없는 온갖 세계바다를 비로자나 부처님이 다 장엄하사 세존의 경계 부사이함이여 지혜와 신통의 힘이 이와 같도다. <clears throat> 세계 성취의 이제 10종 인연에 대하여 다시 게송으로 거듭 밝혀놨습니다. 하늘은 어찌하여 저렇게 드넓은가? 또 구름은 어찌하여 저렇게 떠다니는가? 바람은 어찌하여서 저렇게 불어오는가? 산천초목은 또 어찌하여서 계절 따라서 저렇게 아름답게 형형색색으로 변하는가? 또 해와 달은 어찌해서 뜨고 지면서 밤과 낮으로 그렇게 달라지는가? 비로자나 부처님이 장엄하신 일을 낱낱이 살펴보면은 세세생생에 헤아리며 열거해도 다 끝이 없는 것입니다. 모두가 불가사의한 세존의 지혜와 신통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보살 수행 제원내하여 보수 중생 심소욕하나니 중생심행 광무변일세 보살국토 변시방이로다. 보살이 모든 서원바다를 수행하여 중생들 마음의 욕망을 널리 따르나니 중생들 마음의 흐름이 끝없이 넓어서 보살의 국토가 시방에 두루하도다. 모든 사람은 서원이 있고 꿈이 있고 희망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그 꿈이 다른 사람에게 이익이 되고 도움이 되는 것이 서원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만을 위하고 자신의 가족만을 위한 꿈이라면 그것은 그냥 생명들, 즉 동물들의 본능일 뿐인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어떤 생명이나 뭐 조류, 뭐 어떤 물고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할 줄 아는 것입니다. 그거는 모든 동물들도 다 지 새끼는 거둘 줄 아는 것입니다. 보살이 이제 수행한 서원은 시방에 두루한 중생들의 마음을 다 따른다고 했습니다. 보살 치어 일체지하여 근수종종 자재력일세 무량원에 보출생하여 광대찰토 개성치로다. 보살이 일체 지혜에 나아가서 갖가지 자재한 힘을 부지런히 닦으며 한량없는 서원바다에 널리 내어서 광대한 세계를 다 성취하도다. 사홍서원의 중생무변 서원도라는 이제 우리 사홍서원을 많이, 많이 하지 않습니까? 보살은 일체 지혜에 나아가서 가지가지 자세한 힘을 부지런히 닦아서 한량없는 서원을 내어가지고 광대한 국토에 무변한 중생들을 성취시키는 것이 우리 보살들의 삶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수재 행해 무유변하며 입불경계 영무량이라 위정시방 제국도하야 일일토경 무량급이로다. 모든 행의 바다를 닦은 것이 끝없으며 부처님의 경계에 들어감도 또한 한량없어서 시방의 모든 국토를 청정하게 하기 위하여 낱낱 국토에서 무량겁을 지내도다. 보살이 오랜 세월 동안 무량한 수행을 닦은 것은 세상을 청정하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세상이 청정하다는 것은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정직하고 선량하고 지혜롭고 인정이 넘치는 것입니다. 만약에 모든 사람들이 이제 정직하고 선량하고 지혜롭고 인정이 넘친다면은 그와 같은 세상은 참으로 아름답고 청정해서 실로 살기가 좋은 세상이 될 것입니다. 설사 모든 주거시설을 황금과 뭐 다이아몬드로 지었다 하더라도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이 만약에 사기와 절도와 속임수와 같은 온갖 악행을 저질러 가지고 한숨과 눈물과 원한이 넘쳐난다면 그것은 뭐 황금으로 다이아몬드로 만든 아마 지옥이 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요즘 우리 보면은 우리 주에서 정치권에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제 어떤 들어앉아 가지고 국민들을 속이고 또 서로가 서로를 속이고 거짓말을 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 나라가 혼란스럽고 이렇게 국민들이 살기가 힘이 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해요? 이 국토가 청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 국토가 아주 더럽게 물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중생번뇌 소요탁으로 분별용락 비일상이라 수심조업 부사이여 일체 찰례 사성립이로다. 중생들이 번뇌에 흔들리고 혼탁하여 분별심과 욕락이 한 가지가 아니라 마음을 따라 업을 지음이 부사이하여 일체 세계바다가 이렇게 성립되었도다. 업력난사이라. 사람의 업으로 지은 세계는 아무리 자세히 알려고 하더라도 다 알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업력이 난사이라 그랬습니다. 세계는 왜 그렇게 미묘하고 불가사의한가? 세계는 모든 사람의 업력으로 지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계와 같이 사람의 업력도 또한 불가사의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불자 찰례 장엄장이 이구광명보소성이라 사유광대 신해심이니 시방소주 함여시로다. 불자여 세계바다 장엄창고는 청정한 광명보석으로 이루어졌도다. 이것은 넓고 큰 신의 심이니 때문이니 시방에 있는 것이 다 이러하도다. 세계의 실상을 바르게 믿고 이해하면 모두가 청정한 광명보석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고 했습니다. 어느 한 세계만 그런 것이 아니고 시방에 있는 모든 세계가 다 그와 같다고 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화엄경 그 처음 서두에 부처님의 처음 정각을 이루시니 그 땅은 견고하여서 다이아몬드로 이루어졌더라라고 이제 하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이 말씀은 화엄경을 이해하는데 아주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보살능수 보현행하야 유행법계 미진도하야 진중실현 무량찰하니 청정광대 여허공이로다. 보살이 능히 보현행을 닦아서 법계의 미진수와 같은 길에 다니며 티끌 속에서 한량없는 세계를 다 나타내니 청정하고 광대하기 허공과 같도다. 보살이 하는 일이란 보현행을 닦는 것입니다.
닦고 닦은 보현행원을 어느 한 곳에서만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온 법계를 두루 다니면서 곳곳마다 빠짐없이 다 나타내 보인다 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청정하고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정직하고 선량하고 지혜롭게 가르쳐서 행복하고 평화롭게 세상을 만드는 것이 보살의 할 일이라고 그렇게 밝혀놓은 것입니다. 등허공계 현신통하사 신뢰도량 제불수하야 연화자상 시중상하시니 일일심포 일체찰리로다. 허공과 같은 세계에 신통을 나타내어 도량의 부처님 처소에 다 나아가서 연꽃 자리 위에서 온갖 모습 보이시어 낱낱 몸이 일체 세계를 에워쌌도다. 사람 부처가 있는가 하면은 사람 보살도 있고, 또 궁극의 입장에서는 사람이 곧 부처고 사람이 곧 보살이라고 했습니다. 그 사람 보살이 온 세계에 신통을 다 나타내 가지고 일체 도량의 부처님 처소에 낱낱이 나아가서 연꽃자리에 앉아 온갖 모습을 다 나타내 보인다고 했습니다. 그 낱낱 몸으로 또한 일체 세계를 다 에워싼다고 했습니다. 눈 가죽은 삼천대천 세계를 다 에워싸고 콧구멍은 100억의 몸을 다 담아 감춘다라는 성계의 표현과 같은 것입니다. 일련보현의 삼세하사 일체찰례 개성립하고 불이방편 실입중하시니 차시비로소음정이로다. 한 생각에 삼세를 널리 나타내어 일체 세계바다가 다 성립하고 부처님이 방편으로 그 속에 다 들어가시니 이것은 비로자나가 엄정한 것이로다. 한 생각에 삼세를 널리 나타내어 일체 세계바다가 다 성립한다라고 하는 것은 화엄경의 중심 사상인 무의 사상을 이제 엿보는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시간과 공간이 모두 걸림이 없음을 표현하였습니다. 참고로 열종무애를 열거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사무애, 즉 이치와 현상에 걸림이 없다. 성계무애, 이루어지고 무너지는데 걸림이 없다. 광협무애, 넓고 좁음의 무애가 걸림이 없다. 상입무애, 형상에 들어가는 것에 걸림이 없다. 상정무애, 곧 모양에 걸림이 없다. 미세무애, 아주 작은 것에 걸림이 없다. 은현무예, 숨거나 나타남에 걸림이 없다. 중현무예, 거듭 나타남에 걸림이 없다. 주반무예, 주인과 손님에 대해서 걸림이 없다. 시처무예, 때와 장소에 걸림이 없다라고 이것이 이제 10종 무예를 말한 것입니다. 자, 오늘 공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